안녕하세요. 엠비에스 모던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. 이렇게 좋은 목소리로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한국 시간 기준 새벽 한 시에 오비오오 패치 중 하나인 새로운 챔피언 JENOS 티저 영상이 나왔습니다. 사실 일주일 전에 팔라딘스 공식 유튜브에서 신규 챔피언 프리뷰에 떡밥 영상이 나왔는데 벌써 이렇게 신규 챔피언이 나온다는 건 이제 정식 오픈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아닐까요? 이번 챔피언 JENOS 영상을 보면 별자리를 그려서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아마도 별자리를 이용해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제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. 그 궁금증은 이번 주 패치를 통해 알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니면 난 정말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테스트 서버에 확인이 가능하니 참을성이 없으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요. 이런 영상을 계속 찍을까 생각 중인데 여러분들의 의견이 필요합니다. 이 영상의 솔직한 평가 꼭 부탁드리고요. 이 댓글로 약간 좀 쑥스러우신 분들은 위에 좋아요나 구독으로 살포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하하하. 그럼 다음 영상 때 뵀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